모쏠 게임은 여러분 승리랑 같이 해볼 거예요. 왜냐면 남자의 입장, 여자의 입장에 또 다르고.
아, 내 안경 어디냐고.
아, 나한테 물어봐, 네 안경을. 아! <laughs> 아, 개놈아!
어.
그 네 안경을 왜 나한테 찾아? 도라이가, 씨. 졸라 아프네, 씨.
나 갖고 나갔잖아.
아, 그니까. 네가 갖고 나갔는데 왜 나한테 물- 아, 말해줬잖아, 내가!
그럼 갖고 나갔다 말을 해줘야지.
네가 쓰고 나간 거 아니냐고. 또라이야, 진짜.
지랄.
뭐야? 뭐 보는 거야? 지금 앞에 남자 있는데? 진짜 싫은가 봐. 누구야?
야, 보냐?
아, 이제 시작이래.
아이씨, 남자 새끼야. 눈물은. 걔 아니어도 여자는 많아. 과거는 모두 잊고 적셔. 김호야, 걱정하지 마라. 안 그래도 이 형님이 너를 위해서 이 새로운 소개팅 잡아온 거 아니냐.
제가 오늘 좀 늦었죠?
이쁘게 생겼네, 여자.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 괜찮습니다지.
아이, 진짜. 아이씨.
내 오래 기다렸지. 지금 실화입니까?
아, 약간 미안함을 주면서 좀.
아니요.
아니야, 오바야.
어, 저도 방금 도착했어요.
<laughs> 네, 늦었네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럼블 오빠가 못 소린 거야, 씨.
아, 다행이네요. 요새 불면증 비슷한 게 있어서 잠을 잘 못 잤거든요.
미쳤어요. 아, 불면증이 있구나.
아, 전 그런 줄도 모르고 이번에도 또 안 나오시는 줄 알고 걱정했습니다.
아, 저런 건 진짜 티...
또라뇨?
와, 진짜 에바다.
아, 아, 아닙니다.
아, 저런 거 왜 말해?
그 신경 쓰지 마세요. 음, 다시 한번 정식으로 제 소개를 드리자면
<laughs> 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아, 좀 이상한, 이상한 짓 할 것 같아.
아, 유머를 겉, 곁들.
잠깐. 아, 왜냐면 유머를 곁든 하면 뭔가 막 지가 되지도 않는 데는 뭔가 유머러스한 척 할 것 같아. 다시는 절대 안 돼.
아, 근데 너무 정직, 정식, 정석 저거는 뭔가 너무 재미없게 막, 진짜 막 티엠아이로 막.
아, 이 티엠아이는 저 양쪽 두 개가 티엠아이라니까.
그런가? 너 믿고 간다.
응.
저는 부모님을 포함하여 동생과 저 이렇게 네 식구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왔고 어, 그리고 고향은 또
아,
아, 이게 나을 수도 있어.
서울이고.
그러시구나.
그거 막 끊어먹잖아.
근데 요새 면접에서도 이렇게 소개 안 하는데.
봐봐, 병, 그걸 귀여워야지.
네, 죄송합니다. 제가 긴장하면 말이 좀 많아져서.
야, 과시면
되돌리기 잘해야 된다고? 되돌리기 메뉴에서 한다고? 어떤 메뉴를 추천하면 좋을까? 캐모마일, 자스민티, 카라멜 마끼아또. 나는 차를 추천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약간 소? 소개팅이잖아.
아니야, 캐모마일 하자.
그럼 캐모마일 어떠세요?
캐모마일이요?
네, 캐모마일이 불면증이랑 피로회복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봐봐. 아, 또 설명하잖아. 설명충 새끼.
아니야, 근데 좋아.
아까 잠을 잘 못 주무신다고 하시길래.
어?
아까 잠 못 잔다고 했잖아.
오, 이건 나쁘지 않다.
캐모마일이 그런 효능이 있었어요?
이제 딱 여기서 그만해, 설명.
몰랐어요. 차에 대해 되게 잘 아시나 봐요.
어, 다행이다.
음!
아, 아 그냥 여기저기서 주워 들은 거죠. 네.
그럼 전 캐모마일로 할게요.
그럼 캐모마일 한 잔이랑
오!
저는 달달한 네, 카라멜 마키아토 한 잔.
아, 달달한 이거 뭐야, 진짜.
그러니까.
총 만 오백 원입니다. 결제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 이건 제가 계산할게요.
당연히 네가 해야지.
이걸로 해주세요.
당연한 건 아니지.
아니야, 소개팅 처음에선 남자가 딱 해야, 딱 이제 일단 점수 얻고 가지. 가만히 서 있냐, 그럼?
손님, 혹시 다른 카드는 없으세요?
만 오백 원이 없으면
아!
카드가 안 되는데?
왜 나갔냐? 돈도 없으면서.
잔액이 부족하다고 나오거든요.
아.
만 오백 원은 나도 있다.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그냥 제가 결제할게요.
아, 아닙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아, 뭐, 먼저 하나씩 열어봐.
운전면허증이야.
어. 아니, 그건 왜 줘?
아, 뭐야?
여기
야! 그걸 왜 주냐? 야, 이건, 이건 말, 말 나가. 이건 되돌려.
이번 달 생일이셨나요? 어? 생일 이벤트로 천 원 할인 적용시켜드렸습니다.
오?
그럼 체크카드 일단 먼저 내자.
저 다시 확인 좀.
아!
잔액이 부족하다고 나오네요.
아, 그러네. 오천 원을 내고 카드를 내야 되네. 현금 내, 일단. 아까 사천 얼마 있었으니까.
네, 오천 원 받았습니다. 어, 네, 모두 결제되었습니다.
아,
아, 즐거워하는 거 봐.
감사합니다.
구천 얼마 지금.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어떻게 밥은 어떡할 거야, 그럼.
잔액이 좀 모자라서 시간이.
아, 저런 거 설명하지 말라고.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냥 오버하지 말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나아, 얘는.
음, 그니까. 아!
아, 벤츠 제발 그런 거 꺼내지 마.
아, 야, 만 오백 원밖에 없, 만 오백 원도 없던 새끼야. 무슨 벤츠야. 아, 이건 침묵하자.
아, 그래, 차키를 왜 꺼내.
아, 꺼? 어.
그냥 침묵해.
얘는 뭔가 그리고 티 나게 할 것 같아. 아, 뭐. 그래. 제발.
아, 전화 왔어.
저 화장실 좀.
아, 도망가시는 거 아니죠?
아!
아, 저런 거는 왜.
아니, 농담입니다. <laughs> 다녀오세요.
뭐, 쳐다볼 것 같아.
아, 왜 쳐다봐. 미친놈 아님? 아, 표정 왜 저래? 아, 표정 왜 저러냐고! 아, 정신 나간 놈 같아. 아, 미친놈 봐. 당연히 유미지.
한번 봐볼까?
아니야, 왜 봐, 미친놈아. 지금 망하려고 작정했냐?
이거 너무?
그래서 김호 씨 특기가 뭐예요?
아, 뭐 어쩌? 그게 뭐가 중요해.
아, 그러네.
야, 이거는 마술쇼야. 무슨 춤, 댄스 쉐킷이야. 얘는 이상한 짓 할 것 같아, 또. 그래, 무슨 춤을 춰. 보여주기가 애매한 장소라니까.
저는 간단하게 마술 몇 개 할 줄 압니다.
그래, 가...
마술도 할 줄 아세요?
그럼 제가 간단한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이상.
아!
아! 아! 아! 아! 짱이죠? 완전 놀랍죠?
아, 손가락 대는 마술. 이것
<laughs> 기적이, 무슨 기적이.
어?
헉! 지금 떨어뜨렸어. 진짜 갔나 보다.
와우, 득템은 안 되지.
아유, 고맙습니다. 그분 오시면 제가 돌려드릴게요.
그럼 이만.
음!
또, 또 저 여잔가?
저분인가 보다. 뭐 찾고 있는 거 보니까.
그거 빨간 원피스 아니야? 아! 미치겠다, 진짜. 변태 새끼 같아. 아! 아, 왜 저런 표정 지어? 표정 왜 좆대고, 아, 진짜. 아, 왜 저따위 표정을 지어?
아, 맞아.
음, 김호 씨는 연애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요?
그건 역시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laughs> 마술 때문에 탈락.
<laughs>
그럼 진실 게임 한번 해보실래요?
염소야?
서로 한 가지씩 질문을 하고 진실로만 대답하는 거예요.
네, 좋아요.
나는 근데 왜 이렇게 오락가락하냐? 마음에 안 드는 건지 마음에 드는 건지
합시다. 제가 진실된 남자라는
어.
모르겠어.
걸 보여드리죠.
제가 오늘 사귀자고 하면 사귈 거예요?
<gasps> 뭐야? 급발진 뭐야?
진짜? 나 이거 보고
어. 뭐야? 급발진 뭐야?
네, 당장 사귈 겁니다. 우리 오늘부터 사귀나요?
아니요, 그냥 질문이었어요.
아,
사실 저는 여자의 손조차 잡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린라이트.
그게 어떤 느낌인지도 몰라요.
붉은 원피스 나갔어, 아까. 손 잡아주는 거 아니야?
이게 바로 손잡는 느낌이에요.
우와!
이젠 어떤 느낌인지 아니까 그런 우중충한 생각하면서 쭈그레지지 말아요.
뭐야?
이러니까 여자친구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럼 우리 손잡았으니까 이제 사귀는 건가요?
뭐야? 사귀네.
너무 진도가 빠른데요?
뭐야, 뭐야! 급발진 뭐야, 여자! 오빠, 맞아요.
이제 그만 일어나 볼까요?
요즘 유행하는 거.
그만 일어나 보자고?
김호 씨는 좋은 사람 같아요.
뭐야?
꼭 좋은 여자 만날 거예요.
그린라이트잖아.
아!
고마워요.
뭐야.
잘했어.
나가봐.
아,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천천히 나가지 말고, 애야.
뛰어가야, 뭔데?
끝났어?
몰라. 헉, 이러고 끝난 거예요, 여러분?
아, 끝났네.
<laughs> 스트레칭이 돼. 헐, 미친놈.
그래, 이건 참기 어렵지. 이건 못 참지지.
새빨간 유.
뭐 어떻게 한다는 거야?
안 들려. 쟤 쳐다보고 있어서.
아, 왜 저래? 진짜 표정이랑 소리.
유미, 유미, 유미 뭐 하고 있어?
됐다, 유미 어떡해.
차라리 그러는 게 낫지 않겠어요?
아, 그냥 이렇게.
아,
그러니까 똑같아. 그러니까 못 들어서 내가 동의를 하든 반대를 하든 모르는 거지.
그러네. 이거 한번 해볼까?
제가 춤을 잘
그냥 약간 막장으로 한번 가보는 것 같아.
정말요? 의외네요.
춤이라도 보여드려야 하나?
<laughs> 간다, 화장실.
네, 보여주세요.
<laughs> 아니, 장난입니다, 장난. 예.
뭐예요? 기대하고 있었는데. 잘 보이려고 거짓말한 거예요?
이건 보여주자.
어, 어.
어차피 막장이니까.
아우, 그건 아닙니다.
어, 왜 저?
어떻게 저렇게 춘 거야?
제일 싫은데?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왜 저래?
와, 회사 부장님도 저렇게는 안 추겠다. <laughs> 저 너무 욕망을 주체 못하는 거 아니야? 아까, 아까 그 여자 봐서 그러네, 이 사람.
제발.
아까 그 여자 때문에 그런 거야.